안녕하세요. 뷰스타 스칼렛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팝콘 터지듯 벚꽃이 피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꽃놀이를 안 갈 수가 없죠. 오늘은 봄에 어울리는 여리여리한 핑크빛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야외에서 장시간 돌아다녀도 예쁨이 남을 수 있도록 지속력 있는 베이스 메이크업과 색조 표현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얼굴에도 틴트를 입혀서 지속력 있는 베이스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 컨실 틴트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고루 도포한 다음에 퍼프로 두드려서 고른 피부결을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쫀쫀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인데요. 컨실러처럼 피부 잡티를 효과적으로 가려주는 제품이에요. 또 카렌듈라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봄철에 좀 건조한 날씨에도 피부에 진정 효과를 줘요. 어때요? 지우개처럼 지워진 잡티 보이시나요? 컨실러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 쉐딩보다는 하이라이팅으로 얼굴 윤곽을 살려서 화사한 색조와 잘 어울리게 해줄 거예요. 퍼프로 두드려서 얼굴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주세요. 볼드한 일자 눈썹을 그려줄게요. 좀 여리여리한 색조의 메이크업은 눈썹과 라인을 꽉 차게 그려야 비어 보이지가 않아요. 펜슬로 윤곽을 먼저 잡아준 다음에 안을 채우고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벚꽃에 어울리는 아이섀도우 표현을 해볼게요. 화사한 핑크 베이지 컬러를 눈두덩과 언더 전체에 펴발라 깔끔한 베이스를 만들어줄게요. 쌍꺼풀 라인과 언더 삼분의 일 지점까지 로즈 골드 색상을 발라서 눈매를 그윽하게 표현해주세요. 그 다음 로즈 골드와 말린 장미 컬러를 믹스해서 좀 더 깊이 있는 눈매를 만들어줍니다. 뷰러로 속눈썹을 올려주고 아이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먼저 채워주세요. 눈꼬리는 살짝 내려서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펄 브라운 컬러로 라인 경계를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눈의 깊이를 더 주세요. 펄이 들어간 샴페인 컬러를 눈 앞머리 애교살에 발라서 밝은 인상을 연출해주세요. 마스카라는 위아래로 길게 표현해주세요. 지그재그로 바르기보다는 계속 빗어서 바르면 뭉치지 않게 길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코랄빛 블러셔를 광대와 앞쪽 볼에 터치해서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게 해주세요. 마지막은 이 핑크빛 립스틱으로 마무리해볼 텐데요. 가장 먼저 로맨틱 프릴핑크 컬러를 입술 전체에 얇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 데님 핫핑크를 발라서 입술 안쪽에 좀 더 핑크기를 더해줄게요. 그리고 저는 이 립스틱을 바를 때 립밤을 따로 바르지 않는데요. 각질 부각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기 때문에 촉촉한 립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립스틱은 자신이 원하는 컬러를 자신이 원하는 케이스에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 당장 도시락 싸들고 나가고 싶은 벚꽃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얼굴에도 봄의 기운을 가득 담아서 벚꽃과 어울리는 한 쌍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